안녕하세요. 트로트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이야기를 오늘 준비했습니다. 2025년 4월 무대 위에서 빛나는 트로트 가수들의 출연료 순위를 공개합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서 진짜 가치를 인정받는 스타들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방송, 행사, 광고까지 종횡무진 활약하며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그들의 몸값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탑10을 정리합니다. 먼저 10위는 손빛나로 출연료 약 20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트로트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 속에 조용히 자신의 입지를 다지고 있는 그는 주목받고 있습니다. 손빛나는 화려한 퍼포먼스 대신 깊은 감정 표현으로 사랑받습니다. 섬세한 보이스로 관객과 감성적 교감을 이끌어내며 트로트의 새로운 매력을 선사합니다. 그의 출연료 200만 원은 대중성과 실력을 모두 인정받은 증거입니다. 무대에서 담담하지만 진심 어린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손빛나는 빠른 리듬의 트로트가 익숙한 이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줍니다. 겸손하고 따뜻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하며 신뢰를 쌓아가고 있죠. 최근 지방축제와 소규모 콘서트 외에도 음악방송에 출연했습니다. 드라마 OST 참여로 활동 반경을 넓히며 새로운 청취자층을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비주얼은 단정하고 호감 가는 인상으로 대중에게 친숙함을 줍니다. 무대 의상과 분위기에서도 과하지 않은 편안한 매력을 살려 균형을 맞췄습니다. 손빛나는 메인스트림 스타는 아니지만 꾸준한 활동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로 믿고 듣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으며 미래가 기대됩니다. 9위는 전유진으로 출연료 약 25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2025년 4월 차세대 트로트계를 이끌 기대주로 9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전유진은 어린 나이에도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줍니다. 출연료 250만 원은 그녀의 잠재력과 인기를 반영한 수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감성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그녀는 마음을 울리는 보이스를 자랑합니다. 깨끗한 음색과 섬세한 감정 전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어린 시절 경연 프로그램에서 주목받은 전유진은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과거 이미지에 안주하지 않고 성숙한 무대로 팬들을 놀라게 합니다. 그녀는 과한 감정 없이 노래 속 이야기를 담백하게 표현합니다. 트로트를 서사와 감성의 음악으로 승화시키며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차분하고 반듯한 이미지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광고와 방송계에서도 긍정적인 인상으로 활동 가능성을 넓히고 있죠. 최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트로트의 정체성을 유지합니다. 새로운 스타일로 음악 세계를 깊이 있게 확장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완성형 아티스트로 가는 길에 들어섰습니다. 가능성과 진정성으로 인정받으며 트로트 시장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8위는 김용빈으로 출연료 약 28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폭넓은 활동을 펼치는 만능 엔터테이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료는 단순한 가창력뿐 아니라 다재다능함을 반영합니다. 드라마, 예능, 광고 등 여러 영역에서 인지도를 넓히고 있죠. 김용빈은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감각이 돋보입니다. 맑고 부드러운 음색으로 친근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가족 단위 관객과 중장년층에게 강한 호감을 얻고 있습니다. 공연과 방송에서 편안한 분위기를 이끌어내는 능력이 강점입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이미지는 호감형 연예인의 대표로 꼽힙니다. 브랜드와 프로그램에서 꾸준한 러브콜을 받으며 인기를 유지하고 있죠. 그는 화려한 기교보다 진정성 있는 전달을 중시합니다. 소통 중심의 활동으로 팬들과의 유대감을 탄탄히 쌓아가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출연료는 지속 가능한 기반과 영향력을 증명합니다. 앞으로의 음악적 도전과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인물입니다. 7위는 송가인으로 출연료 약 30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2025년 4월 여성 트로트 가수의 상징적 존재로 7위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상징성과 영향력을 반영한 수치입니다. 데뷔 후 전통성과 대중성을 조화시키며 독보적인 위치를 다졌습니다. 송가인은 판소리 기반의 깊은 발성과 폭발적인 성량을 자랑합니다. 우리 음악의 본질을 현대적으로 풀어내며 의미를 더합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한 쇼가 아닌 감동의 순간으로 기억됩니다. 방송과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으로 관객과 연결됩니다. 고전미와 품격 있는 이미지는 성숙한 여성 아티스트를 상징합니다. 트로트 여성 가수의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있죠. 소신 있는 발언과 진심 어린 소통으로 신뢰를 쌓았습니다. 오랜 시간 두터운 팬덤을 유지하며 사랑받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출연료는 활동량과 감정의 깊이를 고려한 결과입니다. 전통과 현대를 잇는 문화 아이콘으로 계속 주목받을 것입니다. 6위는 장민호로 출연료 약 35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오랜 노력으로 트로트계의 신사로 자리 잡은 그는 6위에 올랐습니다. 출연료는 폭넓은 팬덤과 방송 출연 빈도를 반영합니다. 아이돌 출신에서 트로트로 전환하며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장민호는 절제된 감정과 안정된 음정으로 무대를 채웁니다. 여운을 남기는 창법으로 진중한 감성을 전달합니다. 방송에서 침착하고 유쾌한 분위기 메이커로 활약합니다. 동료와의 케미로 엔터테이너로서의 역량을 인정받고 있죠. 세련된 중년의 멋으로 중장년층 여성 팬을 사로잡습니다. 젊은 세대에도 긍정적인 아저씨 이미지를 심어줍니다. 그의 출연료는 브랜드 가치와 방송 친화력을 포함합니다. 트로트 음악의 품격을 지키며 꾸준히 사랑받을 인물입니다. 5위는 손태진으로 출연료 약 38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독창적인 음악 정체성으로 트로트계를 뒤흔든 그는 5위에 올랐습니다. 출연료는 장르를 넘나드는 예술성과 팬층 확장을 반영합니다. 클래식 크로스오버에서 트로트로 영역을 넓혔습니다.
풍부한 울림과 안정적인 호흡으로 웰메이드 창법을 구사합니다. 고급스러운 무대 연출과 감정선으로 독보적인 매력을 발휘합니다. 세련된 외모와 친근한 모습으로 넓은 연령층의 지지를 받습니다. 여성 팬들 사이에서 품격 있는 트로트 남자로 불립니다. 차분한 말투와 예의 바른 태도로 방송에서도 신뢰를 얻습니다. 기업과 행사에서 꾸준히 요청받는 이유이기도 하죠. 손태진의 출연료는 음악성과 성장 가능성을 포함합니다. 트로트 씬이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갈 기대주입니다. 4위는 이찬원으로 출연료 약 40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무대 안팎에서 안정감과 매력을 보여주는 그는 4위에 올랐습니다. 맑고 청량한 음색과 친근한 매너로 폭넓은 사랑을 받습니다. 젊은 감성을 녹인 창법으로 신세대 팬을 사로잡고 있죠. 이찬원은 방송 진행자로서 매끄러운 말솜씨를 자랑합니다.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 MC로 방송인 이미지를 다졌습니다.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는 그의 큰 강점입니다. 밝고 믿음직한 이미지로 광고주들에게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료는 다재다능한 역량과 신뢰관계를 반영합니다. 트로트의 중심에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인물입니다. 3위는 영탁으로 출연료 약 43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탁월한 음악성과 에너지로 대중을 사로잡은 그는 3위에 올랐습니다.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싱어송라이터로 입지를 다졌습니다. 생동감 넘치는 퍼포먼스로 행사와 방송을 책임집니다. 영탁은 예능에서 유쾌한 성격과 대처 능력을 발휘합니다. 친근하고 활기찬 이미지로 광고에서도 시너지를 냅니다. 팬들에게 친구 같은 존재로 인식되며 충성도가 높습니다. 출연료는 음악 경력과 대중 연결의 결과물입니다. 2위는 박재현으로 출연료 약 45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신세대 트로트 스타로 급부상한 그는 2위에 올랐습니다. 감미로운 창법과 세련된 감성으로 추억을 자극합니다. 진심 어린 태도와 무대 자세로 신뢰를 얻고 있죠. 박재현은 부드럽고 호감 가는 외모로 광고계에서 주목받습니다. 차분한 소통으로 방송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습니다. 그의 출연료는 지속 가능한 영향력을 예고합니다. 트로트 외에도 다양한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1위는 임영웅으로 출연료 약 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대한민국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그는 당당히 1위에 올랐습니다. 장르를 넘나드는 감동으로 세대를 아우릅니다. 부드럽고 깊은 울림으로 강력한 감성 전달력을 자랑합니다. 임영웅은 겸손함과 따뜻함으로 신뢰받는 인물입니다. 방송, 광고, 콘서트에서 높은 수요를 유지하고 있죠. 사회공헌과 기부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합니다. 출연료는 그의 가치와 감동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는 누구인가요? TOP 10 중 최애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